얘, 지영이 정신 나간 것 같아. 지영이가 날 친엄마로 생각해봐라. 아무렴 지 애미한테 훨씬 더 잘하겠지.
오, 그러네. 엄마 말이 맞네. 내가 단단히 일러둘게. 여보, 우리 엄마를 당신 친정엄마한테 하듯이 딱 똑같이 해줘. 결혼했으니 엄마도 공유하는 사이잖아. 알겠지?
아, 그걸 원하셨구나. 오케이. 접수 완료.
해가 중천인데 아직 아침도 안 하고 뭐해? 얼른 일어나.
엄마, 나 아침 안 먹을 거야. 아, 빨리 커튼 다시 쳐. 나 깨우지 마, 진짜.
진짜 딸내미 대사에 어질어질합니다. 냅다 사과 뺏어먹는 딸 같은 며느리.
엄마, 나 너무 배고파. 오늘은 매콤한 오징어 볶음 어때? 그거 엄마가 하면 기가 막히잖아. 계란찜은 말 안 해도 알지?
어, 그래.
엄마, 나 이거 니트 손빨래 해줘. 내일 입어야 되니까 오늘 꼭 해야 돼. 사랑해, 엄마.
정신 차리고 보니 이미 손에 옷이 있습니다.
엄마, 손 씻는 김에 내 양말 빨래도. Thank you, mommy. 엄마 드라마 안 보이잖아.
너너 청소도 안 하고.
아, 그만. 지금 엄청 중요한 장면이야.
얘, 지영이 정신 나간 것 같아. 집안일은 눈곱만큼도 안 하고 시애미만 부려먹으려고 든다니까. 이거 MRI 한번 찍어봐야 돼. 뇌 어딘가 고장난 거야, 분명히.
엄마가 딸처럼 대해달라며. 지영이 친정에서 딱 저래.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장모님이 다 해주신다고. 그러던 애가 시집와서 못하는 살림도 하고 안 먹는 아침 차리려고 일찍 일어나기도 하잖아. 어설퍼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. 엄마도 진짜 딸처럼 생각하면서 너그럽게 봐줘. 알겠지?
난 다시 옛날 같은 고부관계였으면 좋겠는데 내 발등 내가 찍었네.
진짜 딸들은 이런 거죠. 공감되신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.